아, 안녕하세요. 동네형입니다. 아, 올해 이천이십삼 년 이제 첫 천마산행을 나와봤습니다. 아, 남부지방에는 지금 천마들이 올라온다고 소식을 들었고요. 아직 북부 쪽에선 듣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주말 동안 비가 오고 날씨도 올해가 조금 빠르다는 느낌이 있어서 한번 나와봤는데요. 슬슬 천마 구강자리로 들어가서 잘 살펴보고 올라오는 게 있는지 여기저기 살펴보고 돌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좋겠지만 못 봐도 정찰산행 개념으로 하는 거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천마 구강터 가는 길목에 아, 이렇게 또 참취 나물이 좀 보이네요. 조금 뜯어서 집에 가서 쌈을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나물취, 참취입니다. 야, 야, 좋다. 지금 딱 먹기 좋을 때네요. 향이, 아, 향이 끝내줍니다. 몇 이파리 뜯어가서 아, 밥 먹을 때 쌈으로 먹어야 되겠어요. 야, 향 좋다. 어우, 이쪽으로도 쭉 있어요. 저 안쪽으로도 있네요. 자, 좀 뜯어볼게요. 야, 오늘 천마는 아무래도 보기 힘들 것 같고요. <coughs> 천마 대신 아, 취나물 좀, 좀 뜯어가겠습니다. 아, 취나물 좋네요. 지금 딱 먹기 좋게 잘 폈습니다. 아, 좋다. 여기서만 해도 한번 실컷 먹을 만큼 뜯겠네. 이야, 아, 좋다. 취나물. 자, 계속 뜯어볼게요. 아유, 야, 취나물이 튼실하네요.
어, 좋다. 지금 딱 먹기 좋을 때입니다. 금방 이만큼 했네. 아이고, 너무 안 보이길래 아이, 아직 이른가 보다 싶어서 돌아 내려가던 길에 한 번 더 둘러본다는 생각으로 유심히 관찰하고 있는데, 이제 북부 쪽도 천마가 시작될 모양입니다. 여기 홍천마가 하나 양지 쪽으로 이쁘게 올라왔어요. 이제 손가락 한 마디 정도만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첫 천마를 보네요. 아이고. 야, 근데 나뭇잎이 너무 많이 쌓여서 요만큼씩 올라와 있으면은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요만큼만 나뭇잎이 덮여 있어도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나뭇잎을 다 들춰볼 수는 없고, 자, 일단 이십삼 년 첫 천마 한번 채근을 해볼게요. 음, 자, 뿌리가 어디로 뻗었나 보고, 자, 바로 보입니다. 천마는 웬만하면 깊이 묻히질 않아요. 어우, 야, 씨알 좋네요. 자, 다 나왔어요 이제. 자, 야, 아, 자, 이쁩니다. 아, 사이즈 괜찮아요. 야, 저 천마 좋네요. 자, 캔 자리는 여기 참나무 썩은 게 있어요. 천마 썩은 것도 보이고, 캔 자리는 그대로 묻어줍니다. 참나무 썩은 거 같이 해서 이렇게 묻어주고, 흔적도 없이, 캤던 흔적도 없이, 자, 깔끔하게 정리해 놓습니다. 주변으로 살살 또 찾아볼게요. 아이고, 이쁘다. 저 천마. 어, 천마 자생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천마 자생지는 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이제 남들보다 발빠르게 좀 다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어렵지는 않습니다. 높은 산보다, 물론 높은 산에도 납니다. 높은 산에도 나는데 높은 산보다는 동네 야산, 어, 예전에 그 산판, 그러니까 막말로 벌목 작업을 한 그런 산들, 한 뭐 삼십 년 전에 그런 산들이 좀 좋고요. 예전에 이제 산주들이 이제, 어, 아니면은 나라에서 이제 그, 그 벌목 사업 하고서 그 지역에 이제 잣나무나, 어, 낙엽송 나무를 많이 심었을 때가 있습니다. 이제 잣나무나 낙엽송밭이, 어, 조림된 지 한 삼십 년 이상 된 곳, 요런 곳도, 어, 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충분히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군부대에서 이제 그 군인들이 이제 훈련하려고 깎아 놓은 데들 있죠. 어, 동네 인근에 보면 그런데, 그렇다고 뭐, 뭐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지역인데 들어가시면 안 되고, 이제 그런 지역에도 군유림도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고 들어갈 수 없는 데가 있습니다. 들어갈 수 있는 지역들. 그리고 이제 작년에 능이산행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제 공유림이나 군유림 이런 데는 들어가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런 곳도 이제 사유지랑 막 물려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런 데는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팻말이 있거나 이제 그 이제 프랭카드들이 붙어서 입산 금지라고 써 있는 데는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그런 데 들어가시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그런 거 유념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보통은 이제 지역 인근에 있는 산들은 웬만하면은 동네에서 관리를 하기 때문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데는 들어가셔서 운동 삼아 이렇게 낮은 곳으로 좀 찾아보시면, 어, 천마를 만나실 수 있죠. 운 좋으면. 어쨌든 천마는 뭐 그리 높지 않은 산에 있다. 예, 동네 인근 야산이나 예전에 이제 그 뭐 공원묘지 조성이 됐던 데들이라든지 그런 곳들 아주 유력합니다. 너무 무리해서 다니시지 말고 높은 곳에 가시려고 하지 말고 좀 낮은 쪽으로 운동 삼아 다니시면 뭐 등산로 옆에서도 볼 수 있는 게 천마니까요. 아무튼 그렇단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산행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천마 산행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여쭤보세요. 그럼 언제든지 제가 상세하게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답변을 드리겠습니다.